핀 잃어버렸는데 가서 그분한테 제가 진짜 너무 죄송하다고. 계시죠?
왜 그러세요?
남은 7일 동안 숙제를 받았습니다. 더 재밌어요. <laughs> 진짜로.
재밌어.
이게 되냐? 뭔데? 서핑 너 뭔데? 소감이 어떠신지 라스트 세션을 앞둔. 웨이브파크 먼슬리 보름이 절반이 딱 지나고 다음 날입니다. 남편이 일을 하러 양양에 갔어요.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저 혼자 이제 서핑을 해야 되는데 항상 남편이 옆에 있어서 많이 챙겨줬었는데 없으니까 제가 막 허둥지둥 하느라 지난 이틀 동안 <laughs> 엄청난 실수들을 많이 했어요. 원래는 남편이 항상 그 통로에 카메라를 설치해주거든요. 그래서 세션 시작하기 전에 가서 카메라 설치하고 돌아와서 입수하고 세션 끝나면 다시 돌아가서 카메라를 챙겨오고 이랬는데 제가 처음 설치를 해봤어요. 설치를 해놓고 이제 서핑 끝나고 나서 카메라 찾으러 갔다가 이제 촬영 버튼 종료를 눌렀어요. 그리고 문어발도 다 풀고 그래서 한번 핸드폰을 확인하려고 하는데 뭔가 이상해. 제 폰이 아닌 거예요. <laughs> 진짜. 그래서 저 너무 당황해가지고 이게 문어발도 똑같고 촬영되고 있는 화면도 비슷하게 생겼다 보니까 제가 실수로 다른 분 핸드폰을 끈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그래서 차라리 저랑 같이 타고 나오신 분이면 제가 제 영상을 드리면 되는데 이제 방금 설치해놓고 들어가신 분인 거예요. 이게 안 나오신 거 보니까. 그래서 아, 어떡하지? 이러고 한참 고민하다가 아, 그래도 안 되겠다. 내 걸로라도 일단 촬영을 해야겠다. 촬영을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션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카메라 주인이 나오실 <laughs> 때 맞춰서 가서 그분한테 제가 진짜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다행히 그분이 이제 크게 화를 내시진 않았어요. <laughs> 예, 본인도 괜찮다고 얘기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죄송하다고 하고 이제 영상 보내드리고 제가 그 와중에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그 롱보드를 또 바꿔서 가져와야 되는데 핀을 거꾸로 꽂은 거예요. <laughs> 롱보드 싱글핀인데 지나가던 이제 친구가 봐가지고 언니 보드 핀 거꾸로 껴졌어요 이래가지고 <laughs> 잉? 하고 봤더니 아 진짜 핀을 거꾸로 꼈더라고. <laughs> 어떻게 싱글핀을 거꾸로 꼈지? 아, 예전에 그 thruster 핀 다 거꾸로 낀 적이 있긴 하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멘탈 털려 있는데 먹던 에너지 제 국물도 막 흘리고 아무튼 진짜 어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와서 봤는데 이제 내일을 준비하려고 봤더니 어잉? 수트 자켓이 없어요. 에? 자켓이 어디 갔지? 생각해보니까 이틀 전에 날씨가 생각보다 더웠어가지고 제가 자켓을 벗고 보드 거치대 걸어놓고 그냥 온 거예요. 아, 나 못 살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오늘에서야 이틀 뒤에 <laughs> 생각이 나서 그게 지금 웨이브파크 그 분실물 센터에 일단 가보려고. 안녕하세요. 저 혹시 여기 분실물 센터 여기예요?
아, 네. 말씀해 주시면 되시는데 혹시 그 찾으시러 오셨나요?
저 이틀 전에 자켓을 잃어버려가지고 서핑 슈트 자켓인데 회색이거든요.
쇼핑
네.
혹시 그 착용하신 사진이나
자켓을 못 찾았어요. 인포에도 없고 제가 걸어놨던 것으로 추정되는 곳에도 없어. 남편 보고 싶다. <laughs> 오늘은 핀을 하나 잃어버렸습니다. 저 어제 분실물 핀 잃어버렸는데 네, 이렇게 생긴 애예요. 올라온 거 봐서 가져왔어요. 아, 드디어 성공.
오른쪽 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내일은 돈 더 잘 되겠지? 아, 진짜. 이제 양양을 갑니다. 일단 어제 콜버스를 예약했고 바로 숙소 앞에 웨이브파크 서측 정거장 있어가지고 광역 콜버스가 온다고 지금 알림이 떴어요. 얼른 가서 서 있어야겠다. 7시 도착인데 지금 아직 6시 48분이니까 오, 진짜 거의 완전 7시에 딱 맞춰서 왔어요. 줄 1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역에 56분 정도 걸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양양에 도착했습니다. 웨이브파크에서 떠난 지 4시간 만에 양양에 도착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온 것 치고 나쁘지 않은데요? 오, 드디어.
드디어 3mm 계십니다.
매트 블랙. 어제까지는 오빠가 롱존을 입었거든요.
제가 양양에 갔다 오는 동안 물이 온도가 확 바뀌어 있어가지고 이제는 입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응. <laughs> 오늘이 24일인가 벌써? 진짜 4, 5, 6, 7, 8, 9, 10. 진짜 딱 7일 남았다.
오늘까지 하면 딱 7일.
진짜. 이게 사람 마음이 참 이상한 게, 초반에 7일에는 일주일 안에 내가 성장해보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이 남은 7일 동안에는 약간 타성에 젖어서, 그래가지고 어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조준이 서퍼에게 리뷰를 받고 남은 7일 동안 숙제를 받았습니다. 열심히 숙제를 해가지고 안 좋은 버릇들을 덜어내고 이제 또 이 위에 차곡차곡 실력을 쌓을 수 있게끔 체질 개선을 좀 해가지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먼슬리를 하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런 리뷰를 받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맞아요. 응.
나는 재밌고 되게 잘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영상 찍어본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laughs> 아, 아니야. 내가 생각한 것과 달라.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느끼고 하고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하면 고쳐질 그게 없는 것 같아. 아, 네.
아, 맞아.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되지, 안 되지?
응.
하고 도움을 청하고 했을 때 다른 걸 좀 받아들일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
그냥 타는 것도 재미있잖아.
아.
근데 배운 거 하잖아?
더 재밌어요.
더 재밌어.
<laughs> 진짜로. 이게 되냐? <laughs> 왜 되지? 이러면서.
이게 한 2주 정도 되면은 약간 이게 나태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좀 루즈하고, 재미가 없고, 약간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한 달 하면 좀 지겹지 않아요? 약간 이런 얘기 하는데, 아니요, 저는 안 지겨워요. <laughs> 진짜로.
숙제가 있어야 됩니다. 뭐든지.
예.
문어를 잡은 것 같은 이 포즈. 봉다리 뭐예요?
<laughs> 수트 아직 안 말랐어, 수트가. 오전에 타고 오후에도 타야 되는데 안 말라가지고.
가방 어땠어요?
이게 10시에 타고 4시에 타는 거여서 그 사이에 뜨잖아요. 그래가지고 시계 차고 지금 바깥에 돌아다니는 중이에요.
시계 아닙니다.
시계 아니라 <laughs> 이거 라카키 차고 가방은 라카에 있지. 은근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요. 짐이.
며칠 안 타다 타니까 어때요?
이제 한번 바다에 갔다 온 사이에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수트를 입고 타니까 좀 몸도 뻣뻣하고 또 긴장이 되네. 이거 3일 쉬었다고. 예.
나도 한 일주일
오빠 많이 쉬었지?
하다가 또 타니까 다시 테이크오프가 9월 1일로 돌아갔어요.
엉망.
어떡하지?
진짜 몸이 끌어올리는 건 너무 오래 걸리는데 떨어지는 거는 <laughs> 순식간이야. 아, 진짜 어렵다. 잘 타고 싶다. 이 뭔데? 서핑 너 뭔데? 왜 이렇게 잘하고 싶어? 뭐야 도대체?
그 뭐야를 10년간 하고 계신 분.
왜 날 이렇게 만들었어? 응? 지금 너에게 바친 게 뭐야 도대체? 이 얼마나 많은 시간, 젊음, 돈, 내 노즈.
돈.
웨이브파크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웨이브파크에서는 타인의 신체 촬영 및 유포를 금지하며 위반 시 법적 처벌을
뭐 하고 계시죠?
T1을 타려면 노즈를 받쳐야 합니다.
받을 수 있습니다. 불법 촬영을 발견할 경우 가까운 직원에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깨지지 않은 노즈도 포장을 해서 가는.
Attention please. At Wave Park, it is strictly forbidden to take photos of others' bodies or distribute them.
연습해야죠. 감사해요.
노즈 다 박살났어요?
네, 오늘 또 하나 해먹었어요. 저거 맡겨놨는데 어떡하지? 하나는? 예. 이럴 줄 알고 미리 테이프 붙여놨는데도 박살나. 이 비싼 수업료. 진짜 수업료 너무 비싸다. 안녕히 계세요. 나의 노즈.
M4 T1을 탈 때랑 T1, T2를 탈 때랑 달라. M4 T1을 타면 T1을 개 말아요. 근데 T1, T2를 타잖아요? 그럼 T1을 또 괜찮게 타. <laughs>
왜냐면 무서운 건 뒤에 있거든. 지금 안 무섭거든.
아, 이게 그러니까 진짜 이게 심리적인 거라니까. 아, 큰일이네. 오, 찾았어. 내 노즈.
자, 성형 잘 됐는지 한번 볼까?
성형. <laughs> 이 집 성형잖아요. 볼까? 괜찮네요. 아, 예쁘게 그려주셨네. 안녕히 계세요. 어머, 진짜 자연스러운데? 여기 자연스럽게 잘해주시네. 아, 진짜 이제 더 이상은 코 다치면 안 되는데, 나 이제. 아, 제발. 이미 하나 고칠 코가 또 있기 때문에. 아, 이 돈이었으면 진짜 이 돈 모아서 내 코 고쳤겠다. <laughs> 잘 타야 되는데. 이제 진짜 보드도 돌아오고 내 핀도 돌아왔으니까 실력을 좀 보여줄까? 벌써 29일이에요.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오늘과 내일.
내일. 하, 아쉬워.
어? 나 아침에 좌야.
왜? 엥? 오빠 왜 좌야? 왜 나랑 달라?
큰일 났다.
에? 먼슬리 마지막 날.
치킨 파티. 노랑통닭 후라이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강추.
하조대 생겼으면 좋겠다.
한 달 동안 정들었던 우리 숙소 깨끗하게 정리해놓고 갑니다. 아, 맞다. 화장실에 칫솔.
또 안 하면 되지.
손 흔들어줘. 마지막 입장입니다. 쓸쓸한 뒷모습. 저기요.
네?
저기요.
네? 왜 그러세요?
우리 섹시가 입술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괜찮아? 아이고, 마지막 날에 아프겠다 진짜. 마라탕 5단계 먹으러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4시 우측 입구입니다.
네.
보세요.
감사합니다.
4시 우측입니다.
감사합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라스트 세션을 앞둔.
이날이 왔네요. 그래도 얻어간 게 좀 있어서.
응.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날과 지금의 제가 하나 고치고 싶은 테이크오프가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다양한 거 연습하러 와야죠.
입술 필러도 맞고. <laughs> 마지막을 아주 구리게 끝내기. 아우, 찝찝해. 찝찝해서 다시 와야겠다.
근데 기다리는 게 보여 이제.
그래요? 이제 아마추어 서핑 대회 때 봅시다, 여러분.
나가는 거야?
나 신청했어.
어?
보드를 싸봅니다. 쌀 게 많습니다.